안녕하세요. 저는 당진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사례관리 업무를 하고 있는 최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당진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는 결혼 이주민 여성인 다문화 가족들을 중심으로 한국 생활에 안정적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다양한 서비스를 계획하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부교육, 한국어 교육 서비스, 통번역 서비스가 특화된 프로그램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뉴스에 가끔 복지 사각지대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다문화 가족, 외국인 가족들을 저희가 사례 대상자로 발굴하고 그분들이 지역사회 자원들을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잘 된 케이스 굉장히 많아요. 이제 한국어 능력을 획득하고 자녀들 양육을 할 때 엄마의 모국어와 한국어를 동시에 가르치면서 문화적으로 좀 더 풍부하게 가정생활을 꾸려나가는 다문화 가족들이 많이 있고, 센터에서 운영하는 자녀활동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면서 자녀들과의 유대를 강화하고 다재다능한 자녀로 성장하는 밑거름을 가져갈 때 저희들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고 한국 구성원으로서 잘 생활할 때 굉장히 보람됩니다. 구체적으로 들기는 좀 어려운 입장이긴 하지만 다문화 가족분들은 문화, 언어, 그리고 경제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어요. 그래서 안정적인 가정을 유지하고 원만한 가정생활을 하기를 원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혼이나 별거를 하고 또 자녀 양육이나 교육보다는 경제적인 부분을 추구하는 모습을 볼 때 좀 안타까움 많이 느끼고 저희가 놓치고 있는 서비스 부분이 어떤 건가 고민하게 됩니다. 언어적 소통 능력이 부족하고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다문화 가족이 많아요. 사례관리 신청을 해서 개인에게 맞는 정보 획득, 프로그램 참여, 그리고 지역 서비스 연계 등을 할 수 있도록 도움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당진시 장애인복지관에서 근무하는 3년차 사회복지사 김다솔입니다. 저희 당진시 장애인복지관은 장애인들을 대상... 다시 해볼게요.
네, 괜찮아요?
<laughs> 평생교육 프로그램도 있고요. 아동들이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치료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다시 할게요. 저 이거 한 번만.
괜찮아요.
프로그램, 치료, 취업, 지역사회 자원, 연계 등. 아, 네. 네.
저희 당진시 장애인복지관은 당진시에 거주하는 장애인을 대상으로 취업, 치료 프로그램이나 지역사회 자원을 연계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전문적이고 종합적인 복지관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막으로.
드릴게요.
자연스럽게 삶을 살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혼자 할 수 없는 분들을 위해 지원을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부터 이런 채무가 여러 가지 있는 대상자와 같이 계획을 세워서 채무를 변제하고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제가 계획을 세우는 거를 주도해서 아, 월에 이 정도 내면 좋겠다라고 하던 대상자였는데 최근에 카톡이 하나 와 있는 거예요. 자기가 월에 얼마씩 내면은 뭐 언제 끝난다. 이런 카톡을 본인이 스스로 해서 선생님 저 이렇게 낼래요 하고 저한테 카톡이 와 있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되게 채무가 많아가지고 저희 쪽에서도 살짝 아, 이거를 수급비로 감당을 할 수 있을까? 개인 파산을 해야 되는 거 아닐까? 그걸 도와드려야 될까라는 의문을 가지고 있던 분이셨는데 이게 내가 이렇게 도와주는 게 맞나? 라고 살짝 의문이 들 때도 있었어요. 본인이 해야 되는 일을 내가 이렇게 주도해서 한다고 대상자가 아실까? 이게 되게 많이 느껴졌는데 그렇게 변화된 모습을 보니까 저도 일할 맛이 또 나더라고요. 정신장애인에 대한 지원이나 자원이 더 확대되고 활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보건소에 있는 정신건강복지센터 이 외에는 다른 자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신장애인이 집중적으로 관리가 될 수 있는 지원 체계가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장애인이 있다면 저희 당진시 장애인 복지관으로 전화 한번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당진시 건강가정지원센터 가족역량강화지원사업에서 사례관리 업무를 맡고 있는 윤미선이라고 합니다. 아이들을 혼자서 양육하면서 스트레스를 좀 심하게 호소하시던 분이었는데요. 요구를 듣고 이제 상담이라든지 가족끼리 함께 할 수 있는 교육문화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안내를 해드렸고요. 이분이 정말 늦은 퇴근 후에도 상담을 열심히 받아주시고 가족들하고 프로그램도 열심히 참여해 주셔가지고 마지막 종결 면담 때는 방학 때 가족들끼리 남해 여행도 스스로 다녀오셨다고 얘기해 주시고 아이들과도 원만히 지낸다고 얘기해 주셔서 조금 기억에 남기도 하고요. 여러분이 기억에 남네요. 어려움이라고 하면은 그 분들을 만나고 왔을 때 더 해드리고 싶은데 더 해주지 못했을 때 그런 안타까움. 이제 할머니가 누워 계시는 경우도 계셨거든요. 근데 할머니를 과연 내가 그냥 두고 가정방문을 마치고 그냥 나왔을 때 그 잠깐 사이에 무슨 일이 발생하면 어떡하지? 집에 가서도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할머니가 자다가 큰일이 생기시지는 않았을까? 그거를 이제 안고 가는 저희 마음이 좀 어려울 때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불안하죠. 불안하죠. 그리고 다음날 아침 출근하자마자 연락드렸을 때, 아, 무사하시구나 이렇게 <laughs> 통화가 되면은 이제 안도가 되고, 또 가정 방문했을 때 한번 쓱 보고 오면은 아, 그래도 식사는 하셨구나 이렇게 돌아보면 이제 또 편안해지고 <laughs> 또 그런 게 없지 않아 있네요. 저희 건강가정지원센터는 중위소득 100% 이하 한부모 가구, 청소년 부모도 올해부터는 지원이 가능하게 되었고, 또 조손 가구 등 취약가구, 소득에 상관없이 이혼이라든지 자살이라든지 이렇게 사회적 위기를 경험하신 분들은 저희가 다 지원이 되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심리적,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는 가구를 알고 계신다면은 360-3206 윤미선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당진 북부사회복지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대오지 정미플러스팀 함성은입니다. 저희 당진 북부사회복지관은 지역 주민들의 복지 증진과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지역사회 안에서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례관리는 도움이 필요한 분들, 내가 지금 금전적으로 실패를 겪었다든지 아니면 복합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다든지 내가 해결을 하고 싶은데 스스로 하기에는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분들이 지역사회 안에서 건강하게 자립하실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났던 가정 중에 그 한부모 모자 가정이 있는데요. 한부모 어머님께서 처음에 만났을 때 건강적으로 좋지 않으셨고 경제적으로도 취약하셨고 본인 스스로 해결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도움을 받고자 요청을 하셨었어요. 근데 그분이 그런 것들을 스스로 하실 수 있게끔 옆에서 상담하고 또 지원하고 자원 연계들을 하면서 자립할 수 있구나라는 힘을 얻으셨다라는 말을 직접 하셨었어요. 그분 스스로도 내가 상황이 더 나아진다면 나도 다른 사람을 도와야 되겠다라는 마음까지도 내비치시면서 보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작년에 처음 겪었던 일인데 제가 방문을 했을 때 원래 문을 두드리면 인기척을 주시고 천천히라도 나오시는 분인데 안 나오시는 거예요. 사실 핸드폰도 없으셨기 때문에 너무 걱정스러운 마음에 뒤에 있는 창문까지 가서 살펴보니까 쓰러져 계신 거예요. 처음에는 의식을 깰 수 있도록 많이 두드리다가 119에 신고를 해서 병원으로 이송을 했던 일이 있었는데 저도 처음 겪어봤던 상황이라 놀라기도 했지만 잘 대처를 해야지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사회복지사들 업무 폰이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필요에 따라서는 뭐 저희도 편리하니까 당연히 쓰는데 이게 어쩔 때는 퇴근을 하고 나서도 일의 연장선이 돼버리니까 사회복지사들이 어떤 소진이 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약간 걱정할 만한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당진시청 사회복지과에 근무하고 있는 통합사례관리사 고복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주변에 복합적이고 다양한 문제를 갖고 있는 주민들이 있어요. 일자리를 잃으면 경제적으로 어렵고 또 가계 구성원들이 모두 힘들기도 하고요. 그렇게 복합적이고 다양한 문제를 갖고 있는 주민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통합적으로 연계 제공하고 이를 지속적으로 상담 모니터링하는 것을 통합 사례관리라고 합니다. 이래도 좀 어렵죠? <laughs>
네, 출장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위험하거나 그런 건 없나요?
위험 상황 많죠. 어떤 알코올 아저씨는 방문했던 저희가 도망갔던 와이프라고 생각하고 막 끌어안으려고 쫓아왔던 적도 있고요. 저희가 차 안으로 숨으니까 차를 막 흔들어서 저희가 112에 신고했던 적도 있어요.
그거는 진짜 되게 위험한 상황이었네요.
특히 요즘에는 1인 청장년 가구가 많기 때문에 혼자서 사망하신 분들이 종종 발생을 해요. 그런 분들 생각지도 않게 가정 방문했다가 이제 돌아가신 모습을 보기도 하고, 그렇게 갑작스럽게 그런 일이 닥치기도 하더라고요.
당진에 1인 가구가 많은가요?
코로나나 고용위기 같은 상황으로 일자리가 끊기면 또 혼자 계시고 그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사실 제일 도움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변에 어려우신 분들이 있으시면 많이 이야기해 주시고 저희 쪽으로 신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방문복지팀에 말씀해 주셔도 되고요. 밤 늦게나 시간이 늦은 시간에는 핫라인 전화번호가 하나 있습니다. 불이 날 땐 119, 도움이 필요할 땐 129입니다. 129로 전화 주세요. 24시간 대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람에게 관심을 갖고자 귀담아 듣고자 노력을 하는 당진 남부사회복지관 한재림 사회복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사회복지관의 장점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 사회복지관에 있을 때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여기 오면 분위기가 정말 좋은 것 같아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요. 그냥 편안하게 왔다 갈 수 있는 곳이어서 서로 에너지를 서로 주고받고 있는 그런 것이 가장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례관리는 사례관리 당사자들이 스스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돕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재림인데요. 재림이가 재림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동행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사례관리를 들어갈 때 하고 싶은 게 뭔지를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저도 사례관리 당사자 중에서 말도 없고 그냥 몰라요 라고만 이야기했던 그 10대 청소년이 있었는데요. 그 청소년이 뜬금없이 카톡을 보낸 적이 있었거든요. 선생님, 저는 정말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그리고 뭘 원하는지 전 하나도 모르겠어요. 근데 좀 잘 살고 싶어요. 그리고 행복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내가 잘 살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걸 한번 찾아볼게요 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때 감동이 오기도 했고요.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던 친구가 먼저 스스로 찾아와서 이야기를 나누고 자신의 이야기를 펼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귀했던 것 같아요. 그 귀한 발걸음에 함께 한다는 것 통해서 제가 또 많이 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려움이 생기게 되면 한꺼번에 밀려온다고 하잖아요. 내가 잘 살다가도 갑자기 뭐 사업이 망하고 와이프가 잘못되고 아이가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밀려오기 시작하면 사실은 이 내가 뭘 해야 될지 순간 판단을 잃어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거든요. 근데 그때 누군가가 옆에서 같이 길이 되어주고 한다면 충분히 일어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좀 주저하지 말고 가까운 곳이 있으면 좀 문을 두드렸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당진시청 여성가족과의 드림스타트에서 근무하고 있는 아동통합사례관리사 김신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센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는 센터는 아니고 이게 이제 국비 사업이고 보건복지부에서 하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전국에 229개 시군구에 다 배치가 되어 있고 시청 소속으로 저희는 일을 하고 있고요. 0세에서 12세의 취약계층의 아동과 가족들에게 사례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기관입니다. 이제 아동이 발굴되면 거의 저희들한테 먼저 연락이 오시죠. 저희는 그리고 취약계층에 특화되어서 이제 일반 가정보다는 좀 이제 뭐 수급자들이나 차상위 뭐 이런 한부모 가정 이런 친구들이 저희 대상들이 주로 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인터뷰를 한다고 해서 한번 이렇게 쭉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사례 관리가 뭐냐 이렇게 정의를 물어봤을 때 특히 아동 사례 관리는 집안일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희도 각 가정에 보면 집안일이라는 게 솔직히 막 해도 표시는 안 나잖아요. 근데 만약에 집안일을 하루나 한 며칠만 이렇게 안 해버려도 당장 이렇게 막 지저분해지고 표가 나는 일이 아동 사례 관리가 아닌가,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의 마음 <laughs> 표가 나지 않지만 내가 할 일을 할 때 당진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조금 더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사명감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드림스타트 같은 경우에는 좀 예방 차원으로 접근하는 사례 관리다 보니까 한 가정을 저희가 한 뭐 8년, 10년 이렇게 사례 관리를 하는 집들도 있어요. 8명이 살고 있어요. 이사를 너무 자주 다니는 거예요. 처음에는 한 1년에 한 번 다니다가 관외로도 가시고 또 다시 또 오면 또 재인테이크하고, 아, 이 가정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렇게 고민했던 집인데 지금 생각하면은 나름대로 그 안에서 자기들이 할 일을 찾고 열심히 살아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참 그 집에 처음에는 사례관리를 할 때 내가 이 집에 뭔가를 해줘야 되겠다 막 이런 사명감으로 막 했었는데, 아, 지나고 나서 이렇게 제가 조금 드는 생각은 아, 나는 정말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구나. 결국 그 사람들은 삶은 자기들 거구나. 내가 없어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사례관리가 아닌가 제가 한번 다시 느껴봤던 가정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걱정 어린 시선에서 지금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잘하고 있잖아. 이렇게로 좀 지지적인 관점으로 조금 바뀌어지는 것 같아요. 네네. 네트워크가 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사회복지과 행복키움팀이랑 같이 사례관리를 들어가는 가정도 있고 또 장애인복지관이랑 같이 또 사례관리를 들어가는 가정도 있고 이래요. 담당자들끼리 만나서 소통하는 그런 장이 마련되다 보니까 좀 다른 시군구보다는 당진시가 복지에 바퀴가 잘 굴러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시민분들도 관심을 가지고 우리 이웃에 아, 저 집은 좀 진짜 도움을 줘야 되는 가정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시면 일단 저희한테 의뢰를 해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안을 조금 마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근데 이거 할말 이슈라고 프로그램이 그래서 할말 이슈 파이팅 이렇게 한 번만 네.
네네네. 아, <laughs> 할말이슈 파이팅? 네. 할말이슈,
할말이슈.
할말 이슈?
할말이슈 파이팅!
아유, 감사합니다.